안녕하세요, 솔선수범입니다. 얼마 전 제 집 건물주님께서 자전거를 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순수한 마음으로 자전거를 사서 타고 싶은데 어떤 자전거를 구매하면 좋을까요? 여쭤봤어요. 그런데 역시 건물주님, 아이 그러지 말고 내가 안 타는 자전거가 하나 있어. 자네가 한번 타보게. 그러고는 바로 자전거를 하나 주셨어요. 그래서 밑도 끝도 없이 저는 라이딩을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일주일에 벌써 3번 탔어요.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수 엑스포에서 만성리를 잇는 터널이 하나 있습니다. 기차 여행을 와서 장범준의 여수 밤바다를 가려면 이 터널을 건너야 합니다. 아주 오래된 터널이라 지나가는 방식이 무척이나 특이한데요. 어머, 여기 미녀들이 자전거를 타고 오고 있네요. 저도 건너갈지 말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건너가도 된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저도 한번 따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할 사항은 차들이 제 뒤에 있게 되면 차들이 흥분을 합니다. 빵빵거릴 수 있으니까 가장 뒤에서 가장 늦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도 되나 봅니다.
속도 제한은 30km를 최소한 넘어야 되고요. 50km/h 정도로 달려가 보아야 합니다. 그럼 갑니다. 진짜 여러분 7000rpm을 보셨나요? 진짜 7000rpm 밟듯이 끝까지 밟았습니다.
역시 차는 따라가기 힘들어요. 뒤에 차가 없기 때문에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허벅지가 불타오르고 있어요.
쉴 수 있는 곳이었고요. 은근히 길어가지고 여기에서 탈출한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앞에 차하고 멀어지기 시작하니까 좀 겁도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도 있는 힘껏 밟아서 도착을 했습니다. 빛이 나오고 있고요. 저 스타렉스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가 도착하고 나서도 여기 터널로 들어갈 수 있는 신호등은 빨간불이었어요.
자, 여기다 꽂았는데
제가 한 7대 정도의 차량을 지나치고 그리고 들어갔는데요.
몇 초나 있다가 탈까요? 하고 10초 후 정도에 바로 들어갈 수 있네요.
차를 다 기다려주고 10초 있다가 불이 켜졌으니까
바로 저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초보 자전거를 타는데 초보자들은 한번 쉬었다가 가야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체력 좋은 사람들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한 번에 간다는 거는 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이번엔 바로 따라 들어갔고요. 이때 뭔가 샘솟는 용기가 있었어요. 용기가 가득 차 있었고 차들이 좀 천천히 가더라고요, 이번에는.
장범
QM6가 그래도 좀 이번에는 따라갈 수 있게 가줘서 좀 이번에는 좀 겁이 덜 났습니다. 이게 너무 제가 흥분해서 빨리 밟다 보니까 자꾸 휴대폰이 누웠어요. 휴대폰이 누워가지고 힘들었는데 계속 다시 세우면서 7000 rpm 밟았죠. 근데 이게 자전거가 건물주님께서 물론 좋은 자전거를 주셨지만 로드로 탄다면은 조금 더 쉽게 갈 수 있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단수가 좀 더 많았다면은 조금 더 쉽게 갈 수 있었을 거예요. 진짜 최고 속도로 달리는 속도로 계속 밟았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잘 도착을 했고요. 이번에는 한 5대, 6대 정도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 거짓말 안 치고 15초, 20초 있다가 출발을 하시더라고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그러니까 만성리에서 엑스포로 가는 길은 조금 오르막이 있나?
맞네요. 아직도 출발 안 했어.
조금 더 힘들었어요.
내가 이겼어.
속도도 안 나고.
내가 이겼다.
그런데 반대로 여수 엑스포에서 만성리로 가는 길은 조금 더 쉬웠던 것 같아요.
내가 이겼다. 오늘 허벅지가 진짜 불타는 줄 알았습니다.
약간의 경사도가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모험이 끝났습니다.
숨 찼습니다. 허벅지, 허벅지.